안녕하세요. 좋은 차만을 진심으로 소개시켜드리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입니다. 네, 어, 제가 오늘도 가져나온 차량은 대형 세단이죠. 더 케이 나인 차량을 가지고 와봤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연식도 좋고 키로수도 짧은 무사고의 차량으로 가지고 왔고요. 더더욱 좋은 건 가격대가 너무너무 좋게 갖고 왔습니다. 이 차량 한번 알아볼 텐데요. 더 케이 나인이고요. 삼 점 팔 플래티넘 투 등급입니다. 그리고 연식은 이천이십 년형으로 나왔고요. 키로수는 삼만 구천 킬로미터뿐이 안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한번 보러 가셔서 보시고 얘기를 또 나눠보시죠. 네, 차량 한번 상태 볼 텐데요. 네, 사실 삼만 구천 킬로미터뿐이 안 탔기 때문에 뭐 이렇다 하게 많이 볼 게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뭐 소개시켜드리고 <laughs> 보여드려야 되니까. 네, 근데 차량은 엄청 깨끗하게 잘 관리해 놨고요. 네, 문콕도 없을 정도로 잘 관리해 놨고, 네, 휠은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네, 타이어도 한 육십 퍼센트씩 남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는 교환하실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리려고 어느 정도 트레이드의 상황을 알려드린 겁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전동 트렁크 당연히 달려 있고요. 뭐 대형 세단이면 전동 트렁크는 기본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전동 트렁크가 없는 모델도 많이 있습니다. 하고 이쪽에 이제 크롬 몰딩으로, 어, 장을 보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골프백을 넣었다 뺐다 하실 때 기스가 안 나게 조금 뭐 마감재도 잘 돼 있고 고급스럽습니다. 하고 뒤에 쪽 보시면 네, 무침수차 고지해 드리고요. 침수차 일시 백 퍼센트 환불해 드리니 걱정하지 마시고 구경하러 오셔서 저랑 같이 뭐 차 한잔 하시면서 대화 나눠보시고, 어, 그리고 시운전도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조금 멀리 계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은 뭐 탁송거래도 비대면으로 많이 많이 하고 있으니까, 어, 연락 많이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아 마크 당연히 있고요. 여기는 이제 전방, 전방 카메라 있고요. 네, 여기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있습니다. 하고 차량의 번호입니다. 하고 안쪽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보기 전에 여기 보시면 카메라 어라운드 뷰의 양쪽 측면을 담당하고요. 여기는 후측방 경고 있잖아요. 요게 이제 주황색 불이 들어오면 왼쪽, 어, 그러니까 이쪽이 지금 운전석이라 운전석 뒤쪽에 차가 지-, 접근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뭐 마감재 같은 거는 되게 고급스럽게 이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고 시트 상태는 사실 볼 것도 없습니다. 삼만 구천 킬로미터를 탔는데 뭐 볼 게 있을까요, 사실? 여기 쭉 보시면 walk-in 시트 있고요. 이쪽 밖에서 보시면 이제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돼 있고요. 요거는 이제 주유구, 전동 트렁크, 여기는 전자 파킹까지. 네, 그리고 이제 핸들 조향 장치, 조향 시스템은 이쪽에 장치에 자리 잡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수동 모드가 가능한, 네, 버튼이죠. Paddle shift. 네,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 또, 아, 고민을 해야 되나 생각했습니다. 여기에 이제 스마트 버튼이 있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은 당연히 한 번에 안 걸릴 수가 없는 차량이에요. <laughs> 네, 키로수를 알, 보면 아시겠지만, 네, 그리고 삼만 구천이백이십팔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러시아에게 제출하십시오.
어, 요 차량도 좌회선, 좌회전이나 우회전 하실 때 앞에만 보고 계기판만 보고 좌측이나 우측으로 차선 변경을 하실 수 있게 굉장히 편리하게 나왔습니다. 네, 케이 나인이 어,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더라고요.
균열이 지내는 스톤 덕분에 곤경에 빠지는 일이 드뭅니다.
네, 아이고야, 갑자기 <laughs> 라디오가 나와서. 네, 여기 보시면 에이치유디 시스템 있고요. 요거는 내비랑 연동이 되기 때문에 내비를 켜놓으시고, 어, 요 앞쪽으로 내비 방향 지시등이나 아니면은 이제 내가 가고 있는 키로수가 어느 정도 키로인지 앞쪽에 나타나기 때문에 앞만 보고 운전하실 수 있도록 편하게 운전하실 수 있도록, 네, 나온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블루투스 기능이고요. Smart cruise control, 네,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 옆에 보시면 대화면 내비가 있는데, 네, 그리고 네, 여기 통합 검색 있고 내비가 있고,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볼게요. 후방 카메라랑 어라운드뷰 아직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맵으로 가서 통합 검색은 뭐 지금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네, 그리고 밑에 쪽 보시면 이쪽에 이제 아날로그 시계, 고급 대형 세단의 상징은 아날로그 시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네, 그리고 그 밑에 쪽에는 통풍 열선 시트 양쪽에 자리 잡고 있고요. 열선 핸들이 밑에 있고, 그 옆에 쪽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이 장치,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고 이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이 가능하고요. 어, 요거는 전자기어봉이라 주차 모드는 무조건 P 여기 버튼을 눌러야 됩니다. 기어봉을 아무리 조작하셔도 주차 버튼을 누르지 않는 이상 P로 가질 않습니다. 네, 파킹으로 가지 않아요. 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고요. 오토 홀드 기능입니다. 하고 그 밑에 쪽에는 전, 어, 내비의 전반부를 관리하는, 어, 디아이에스가 장착되어 있고, 어, 요 차량 같은 경우는 내비를 뭐 찍으실 때 터치가 다 가능해요. 이큐 같은 경우는 어떤 일정 부분에서만 가능했지만 케이 나인 같은 경우는 전부 다 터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더 쉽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고 여기 보시면 뒷좌석 커튼이랑 카메라 모드, 네, 뒷좌석 커튼은 이쪽에 보시면 네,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시죠? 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보 에스오에스 하이패스 룸미러고요. 유보 룸미러로 이제 어플로 이용해서 차량을 뭐 겨울에는 시동을 먼저 켜놓고 예열을 하시고 여름에는 시동을 켜놓고 에어컨을 많이 가동을 하시거든요. 그런 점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하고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해 놨고요. 네, 어, 이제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뭐 시동을 켰는지 안 켰는지도 모를 정도로 조용한 차량이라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네. 차량 키로수도 그렇고 연식도 그렇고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네, 그래서 더욱더 자신있게 갖고 나왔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뒷좌석 수동 커튼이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도 보시면 시트 상태 두말할 것 없이 너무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전반부가 이렇게 생겼고요. 혹시 더 자세한 사진이나 자세한 사항, 궁금한 사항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말씀드리겠습니다. 하고 이쪽에는 이제 에어컨과 양쪽에 열선 시트 있고요. 이 에어컨 이제 여기 화면은 요 앞쪽에 있습니다. 네, 송풍구 밑에 쪽에 장-, 자리 잡고 있고요. 그 밑에 쪽에는 이제 디아이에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어, 나가서 한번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발판도 보시면 너무 깨끗한 게, 어, 거의 많이 이용을 안 하신 차량 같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깨끗하게 관리를 잘했다는 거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천장 쪽도 이제 뭐 당연히 찢어진 곳은 없겠지만 뭐 이렇게 기스나 이렇게 더러운 곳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저랑 같이 뒤에 있는 차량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어떠세요? 차량도 굉장히 깨끗하고 차량 연식도 좋고 뭐 내외관 상태 너무너무 좋고 보증까지 굉장히 많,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라 뭐 망설일 필요 없이 어, 구매 의사 결정을 하셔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믿고 구매하셔도 좋은 차량이고요. 네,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더 케이나인이고요. 삼 점 팔 플래티넘 투 등급이고, 어, 무사고에 이천이십 년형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삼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했고요. 어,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삼천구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 같은 경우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카톡, 전화 부탁드리고요. 어, 좋은차TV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어, 한 대 이상의 차량을 좋은 가격에 좋은 차량으로 이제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네, 많이 많이 좀 구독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다음번에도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